물러내려 용왕살이요 바깥마당에 벼락살, 앞마당에 회룡살이요 지붕마루는 용충살, 본인 대사주당살이요 마루대청에 성주님살, 건너방에는 그농살, 안방에 접어들어 이벽저벽벽 밭살.
자, 자, 네. 어, 저희 지금 이제 이천이십오 년 삼월 학기 개강하고 저희 이제 사월 사일에 개강을 했는데 이제 그 다음날 오일에 바로 전공 수업 중에 교수님이 오셔서 이제 국악과가 이십칠 년에 폐지를 하게 되었다라고 이제 일방적으로 결정이 났다고 통보를 받았고요. 저희는
용인대학교는 이십오 년도 개강 다음 날인 삼월 사일 일방적인 폐과 소식을 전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일단 입장을 말씀하실 때 이미 결정을 학교에선 내렸고 학생 대표 두 명을 부른 이유는 그래도 학생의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들어보고자 그래서 불렀고 학교는 이미 결정을 내린 상태다. 그리고 그것을 이제 저희가 학생 대표로서 잘 이해하고 갔으면 좋겠다. 그냥 그것을 이미 정하고 대화를 시작한 느낌이었습니다.
폐과 원인을 편입수 정원 미달이라고 전달했지만 국악과는 학교에 다른 이유가 있었음을 주장했습니다. 뭔가 협상 테이블이 마련됐거나 그런 건 없었던 거죠?
전혀 없었고 이십칠 학년도에 저희가 폐과를 시킨 이유는 반도체 학과를 만들기 위해서라고 하더라고요. 학교 안에서 정원을 늘릴 수가 없고 그 안에서 조정을 해야 되다 보니까 저희 과를 그냥 아예 없애버리고 저희 남아있는 열여섯 명 정원을 다 반도체에 몰려고 했던 것 같은데 그거에 조금 놀래서 니네 그래도 살려놨다, 불씨는 살려놨다 라고 얘기하면서 아이들을 잠재우려고 하는 거고.
용인대학교 총동문회 비상대책위원회에 속해 있는 김모 교수는 보복성 조치의 일환일 것이라는 이야기를 내놓았습니다.
상임이사로 계셨던 욱이라는 분이 계세요. 그분이 내부 고발을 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재단에서 그 전 이사장이 그 사모펀드 베레포그 자산운용사한테 이백억을 담보로 해가지고 칠십오억을 빌려서 안 갚는 게 있어서 그래서 고발을 했는데 그 고발 내용을 내부 고발자인 전 상임이사가 했는데 그분의 딸이 국악과에 있어요. 저는 보복이라고 백 퍼센트 확신하는 게, 그러니까 작년부터 어, 서른세 명인가가 국악과 학생들인데 열네 명인가를 줄여서 열여섯 명을 만든 게 올해고.
실제 종로경찰서에 고발된 날짜를 보면 이십사 년도에 진행됐고 그해 국악과 정원이 줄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당신이 총장 취임하고 나서 지금까지 흔히 말해서 관리 운영을 잘못한 거죠. 기금운용심의위원회 위원장이니까.
사건의 시작은 이천이십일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학전 용인대학교 이사장은 이천이십일 년 베레포그라는 자산운용사에 대학 적립금 이백억 원을 담보로 칠십오억 원을 대출받았습니다.
베레포그는 이천십팔 년에 설립된 자산운용사로 미술품 투자 사업을 운영하는 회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당시 대학평의원회에서는 해당 투자 자산이 위험하다는 의견이 제기되었지만 이를 박성경 전 용인대학교 총장은 투자를 승인했습니다. 이학 전 이사장과 박성경 전 총장은 부부관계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학 전 이사장이 한진수 현 총장을 섭외하기 시작했고 한진수 현 총장은 이 같은 상황을 인지하고도 적극적인 대책을 마련하지 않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대학 측에서는 적립금 손실을 막지 못한 총장의 책임을 묻고 있습니다.
어, 수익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자 수익이.
삼 퍼센트 이익 말씀인 거죠?
예, 예, 이익을 받았다라고 하더라고요.
네네.
이자 수익이 없었던 거는 얘네 베레포그 자산운용사가 돌려막기를 해가지고 이제 돈이 다 탕진되고 나서 돈을 회수를 하려고 하니까 학교에서는 환매 요청을 한 것 같아요. 베레포그 자산운용사에 돈을 계속 어, 환매해달라, 다 전해달라. 그러니까 베레포그 자산운용사는 칠십오억을 안 갚으면 돈을 줄 수가 없다. 이렇게 이제 전자공문을 보내서 학교 측에다가 알렸고, 학교 측은 그거는 우리랑 상관없으니까 돈을 계속 달라 라고 했지만 베레포그 자산운용사는 줄 수 없는 상황을 계속적으로 학교 측이랑 얘기를 했나 봐요. 그게 지금까지 온 거고요.
총동문회 비상대책위원회에 따르면 한진수 총장은 자금이 있다고 말했지만 교육부에 민원을 넣은 결과 실제로는 자금이 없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에 한진수 총장의 의혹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좌시할 수 없어서.
의문을 가지고 오신 분이 많으실 겁니다. 그 책임을 왜 학생이 져야 됩니까? 학생은 대학교에서 교육을 받는 사람이지 대학교 총장님이 치는 사고를 수습하기 위한 한 허수아비가 아닙니다.
안녕하십니까? 전통을 계승하며 미래를 창조하는 용인대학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경기신문의 임혜린 기자라고 하는데요. 학과 폐지 관련해서 학교 좀 입장을 들어보고 싶어서 전화를 드렸는데요.
아니요, 여기는 학생지원과.
뭐냐 그 그거는 근데 저희 부서가 원래 아니거든요.
용인대학교 측의 이야기를 듣고자 전화 연결을 시도했지만 끝내 답을 얻을 수 없었습니다. 이에 용인대학교 총장실에 직접 방문하여 사모펀드 비리와 폐과에 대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아, 지금 좀 뵐 수가 있을까요?
네, 지금, 지금은 사전에 준비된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뭐 관련돼서 이제 이거에 대한 답변을 저희가 좀 받아볼 수 있는 거죠?
네, 그런데
언제쯤?
저도 이거 이제부터 또 다시 이제 입장 정리 좀 하고 그래야 되니까 시간이 좀 걸렸어요.
추후 답을 주겠다는 용인대학교 측은 당일 기자의 전화로 답을 줄 수 없다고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저희 어쨌든 하루 아침에 폐과를 통보받은 건데 교직원분들도 몰랐고 어, 학교 정말 학생회 대표하는 총학생회도 몰랐다라고 저희도 들었는데 학생 학교의 주인은 누구인가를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이 학교의 가장 대표 어, 목적은 전통 계승인데 전통 계승되는 과를 이런 식으로 자꾸 통보하면서 없애면 이 학교의 정체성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또 생각해 봤으면 좋겠고.
도대체 학생들은 학교가 아니라면 어디에서 답을 들어야 할까요? 경기신문 임혜림입니다.
앞마당에 회룡살이요 시북마루는 용충살, 본인 내사주당살이요 마루대청의 성주님살, 건너방에는 그농살.